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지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핸드믹서를 드디어 제가 샀어요. 와! 그래서 오늘은 핸드믹서 언박싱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색깔이 핑크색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핑크색을 이렇게 사봤는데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휘핑할 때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같이 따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날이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 한 번에 두 개씩 끼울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마 이 휘핑하는 거를 자주 쓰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반죽기라고 하네요. 자, 이거를 이렇게 세우면 이쪽에 구멍이 나 있어요. 그러면 이쪽 부분에 모양을 여기 모서리 있는 이쪽에 뾰족한 부분을 맞춰서 꽂아 넣으면 탁 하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탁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되죠. 그리고 뒷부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터보가 있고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단계까지 조절을 할 수 있나 봐요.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되는지 스위치를 꽂아 볼까요? 자, 일 단계로 하면 우와. 다음 단계. 자, 그러면 시범 삼아 머랭을 조금 쳐볼까요? 일단은 계란을 하나만 준비를 해봤어요. 이걸로 머랭을 한번 쳐볼게요. 우와.
우와, 순식간에 굉장히 딱딱한 이런 머랭이 완성이 됐어요. 성능 굉장히 좋네요. 이거 시중에 있는 것들보다 가격대도 싼 편이고 해서 제가 이거를 고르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머랭치기 괜찮고 해서 핸드믹서로 괜찮은 것 같아요.